이번 강의에서는 새로운 교육제도 정착의 좌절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천구백오 년 을사늑약 전후 들불처럼 일어났던 전국의 사립학교가 순조롭게 운영된 것은 아닙니다. 고문 정치가 시행되면서 특히 학부를 일본이 장악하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사립학교가 불량선인, 즉 고분고분하지 않고 일제에 저항하는 조선인들을 길러내는 근거지라고 판단해 이 학교들을 탄압하기 시작했지요. 통감부는 천구백육 년 보통학교령을 시작으로 천구백팔 년 학회령, 검정규정, 천구백구 년 출판법, 각종 학교령 개정, 실업학교령을 잇따라 제정했습니다. 특히 천구백팔 년 공포된 사립학교령과 교과용 도서 검정 규정은 조선의 사립학교 활동을 크게 방해했지요. 일제가 시행한 도서 검정은 불인가, 검정무효, 검정불허가 등으로 구분됐습니다. 불인가는 정치적 교육적 기준으로, 검정무효는 행정적 절차 기준으로, 검정불허가는 행정적 교육적 기준으로 판정을 내렸습니다. 교과서의 검정 기준에 정치적 기준을 포함해 불온, 불량선인의 양성을 교육 단계에서 배제하겠다는 의지를 관철했지요. 이런 의도에 따라 검인정 승인 비율이 식민지화가 진행될수록 낮아졌습니다. 천구백십 년 칠십일 퍼센트에서 천구백십오 년 삼십팔 퍼센트로 말입니다. 과학교과서라 해서 이런 통제에서 자유로웠던 것은 아닙니다. 당시 백삼십팔 종의 과학교과서 중 육십이 종이 대한제국 정부에서 발행되었습니다. 하지만 그중 열여덟 종이 사용 허가를 받지 못했지요. 경술국치 이후 천구백십오 년까지 과학교과서 가운데 불인가 도서 삼 종, 검정무효와 불허가 도서는 십육 종이었습니다. 검정무효 처분을 받은 교과서에는 개정 중등 물리학 교과서, 초등위생학 교과서, 중등 생리위생학, 초등용 감명 물리 교과서, 식물학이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검정무효와 검정불허가를 동시에 받은 도서는 신찬지문학, 중등생리위생학, 소물리학 등이 있었습니다. 통감부가 검정규정으로 교과서를 제재하는 한편 보통학교령이나 사립학교령을 통해 대한제국의 사립학교들의 탄압을 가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경술국치 전후 사립학교 수가 급격히 줄어들지는 않았습니다. 또한 과학과 관련된 내용은 일본 유학생들이 대한제국 단체들의 기관지에 끊임없이 실었고, 이런 글을 통해 전국 사립학교의 학생들이 새로운 세상을 끊임없이 공부한 것으로 보입니다. 일제가 조선을 식민지화한 것은 조선인은 고루하고 편협해 새로운 문물을 받아들이지 않아 근대화를 이룰 수 없어 대신 수행해주기 위해서라고 했습니다. 그들의 주장에 의하면 그들이 을사늑약 체결 이래 대한제국이 수행했던 정책들의 문제점을 점검하고 교정하고 대체했다지요. 하지만 그들의 작업을 들여다보면 기존 정책들을 식민지화 정책으로 전환하는 재구성에 불과했습니다. 예로 전신사업을 들 수 있습니다. 대한제국의 전신사업은 가장 성공적인 사업이었어요. 일제조차 그대로 두어서는 일본 전신사업과 경쟁을 할 우려가 있다고 염려할 정도였지요. 일본은 이 사업을 강탈하기 위해 대한제국 정부의 천구백오 년 한일통신협정을 위협과 협박, 강요로 체결하게 했습니다. 대한제국 정부가 체결 조건으로 내건 통신원의 존속과 전신기술자 인계 조항은 전신통신시설 인수 작업이 끝나기도 전에 사장되어 버렸습니다. 전신기술자들은 전신기술과 아무런 관련이 없는 회계나 총무부서로의 발령을 받아야 했지요. 이 과정에서 많은 전신기술자들이 사라졌습니다. 성공적인 기술학교 운영의 사례였던 전보학당 역시 폐교되었지요. 일제에 의해 굴절된 과학기술 정책은 또 있습니다. 천연두 예방을 위한 종두사업도 일제 식민당국이 성공한 대한제국의 사업으로 꼽았지만 이 사업 역시 일제가 장악했습니다. 일제는 고루하고 편협하다고 비웃으며 대한제국의 근대과학기술교육기관을 하나둘 와해시켰습니다. 천구백칠 년에 이르면 관련 학교는 의학교와 농상공학교 정도만이 남아있었을 뿐이었지요. 일제의 필요로 남겨둔 두 학교에서 이루어진 교육에서는 대한제국의 노력과 국민들의 열성은 사라졌습니다.
의학교육은 일본어로만 진행해 알아들을 수 있는 사람들만 수업을 이어나갈 수 있었습니다. 일제가 조선의 의학교를 존립시켜 의사들을 양성한 것은 조선에서 활동하는 일본인의 의료를 담당케 하기 위해 취해진 방책이었습니다. 이 학교에서 배제된 동양의학을 전공한 사람들의 지위는 격하되었지요. 스승의 표현인 의사가 아니라 학생인 의생으로 말입니다. 일제가 그나마 한의학 존속을 위해 의생제도라도 남겨두었다고 평가할 수 있지만 이 제도는 조선인의 의료를 전담하게 하기 위한 것이었어요. 조선인의 보건, 의료를 위해 서양의학교를 운영하는 일은 재정적으로 부담이 너무 컸기 때문입니다. 을사늑약을 강제로 체결한 후 일본의 간섭이 심해지면서 농상공학교 공업과는 학교의 존립 자체가 불안해졌습니다. 이 학교는 기술 인력 양성을 위한 다른 학교들처럼 일본의 조선 지배에 맞추어 재구성되었습니다. 이 작업은 대한제국 학부의 일본인 참여관이 제안한 한국 교육 개량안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이 제안의 핵심은 일본인 전문가를 초빙해서 조선에 필요한 기술 분야의 인력을 양성하자는 것이었지요. 말만 두고 보면 나쁘지 않은 제안입니다. 하지만 실제 계획은 조선에 필요한 인력의 기준을 일본이 정하겠다는 것이었습니다. 즉, 조선의 식민지화를 순조롭게 보조할 사람들을 양성하자는 것이지요. 대표적으로 철도 부설, 도로 구축 같은 분야들이 거론되었습니다. 이들 분야는 군사 이동과 물류 수송에 필수적입니다. 이처럼 식민지 경영에 필요한 기술 이외의 분야는 이전하지 않겠다는 의미이지요. 그나마 이전 기술 수준도 하급으로 국한해 보조자를 배출하겠다는 이야기였습니다. 이와 같은 제안에 직격탄을 맞은 것은 바로 농상공학교였습니다. 이런 의도를 모르지 않았던 대한제국 정부는 쓰러지는 나라를 일으켜 세울 공업학교를 다시 세우려 했지요. 대한제국 정부는 최초로 일본 유학으로 이공계 대학을 졸업하고 농상공부에서 재직했던 상호의 계획을 수용했습니다. 하지만 이 계획도 일본의 방해로 무산되었습니다. 일제는 그들이 만들려고 계획했던 하급 기술의 기능인을 양성하는 공업전습소를 고집했지요. 심지어 이 공업전습소에 기존의 농상공학교의 공업과를 흡수하려 했습니다. 학교 운영을 위한 대한제국 정부의 자금을 통감부에서 전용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대한제국이 세운 근대 기술 관련 학교를 모두 장악하는 일까지 가능했기 때문입니다.
이런 일제의 움직임에도 대한제국 정부는 정부대로 학교 건물을 세우기 위해 십여 채의 집을 사들이고 교사를 더 채용하며 공업과 확장을 도모했습니다. 이런 움직임에 일본은 공업전습소가 다 세워질 무렵인 천구백칠 년 공업과를 공업전습소에 강압적으로 흡수시켜 버렸습니다. 농상공학교 공업과는 공업전습소의 전신이 되어버렸고 공업과의 모든 시설과 기기, 실험기구들이 모두 공업전습소로 옮겨지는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다음 강의에서는 애국계몽운동과 새로운 학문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